안녕하세요. 오늘 친구랑 오랜만에 만나서 앤티크에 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앤티크 커피. 와. 또 디저트를 먹어볼게요. 먹었는데 이렇게가 다 있더라고요. 어. 와, 여기가 바나나야.
아,
얘도 바나나인데 그 바나나 이렇게 뭐라 그러지?
아, 그래?
응.
달다.
달지. <laughs> 이거 그 요. 음. 진짜 맛있게 달지 않아?
맛있어.
음, 음,
어, 맛있다. 음, 오랜만에 먹어도 맛있다.
음.
음, 그지?
딸기가
음, 아, 딸기?
왜 놀래?
<laughs> 술 마셔, 막디. <laughs>
근데 어떻게 보면 얘네보다 얘가 안 달아.
음, 맞아.
어, 맛있어.
아,
아, 여기, 여기가 버터바인가 봐.
다양한 맛이 섞여 있어.
음. 그리고 딸기가 달아. 의외로 버터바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 좀
맞아. 커피만 남게 생겼어.
오늘 먹을 간식은요, 청 이십삼 회 산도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갔는데 딸기가 나왔더라고요. 네, 우선은 딸기 먼저 먹어볼게요. 얘가 생, 생딸기 산도. 음.
요거는 황금향 산도. 음.
와, 달달하고 황금향이 달달해요. 그리고 크림도 맛있고요.
오늘 먹을 간식은요, 프루타의 디저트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디저트 집인데요. 딸기가 나와서 네, 주문을 해봤어요. 얘가 생딸기 데니쉬. 맛있게 먹어.
응.
<laughs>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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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떨어졌어?
포크. 떨어뜨릴 뻔.
오, 조심해.
아니요.
<laughs> 맛있게 먹어. 조심히 안 떨어지게. 네, 이렇게 먹어볼게요.
와, 바삭하고요. 안에 크림 진짜 맛있어요.
그 다음은 요거 딸기숲 프레지아. 네, 먹어볼게요. 아, 요즘에 딸기 맛있네요.
오, 안에 또 딸기가 있어요. 음. 딸기 봐요. <coughs> 딸기가, 어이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딸기숲 초콜릿 케이크. 이렇게.
아, 크림이 진짜 부드러워요. 여기 안에도 딸기가 진짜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 딸기 잘 안 보이네요. 완전 신세계네요. <laughs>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먹을 간식은요, 스타벅스의 디저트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처음엔 요거 초코 크레이프롤. 와, 진짜 부드러워요. 그리고 요거 딸기 초코 생크림 케이크. 네, 신랑 조금 잘라드리고 제가 먹어볼게요. 이렇게. 음.
원래 요거는 저희가 좋아했던 거라 맛있네요. 음.
마지막으로 스노우맨 바움쿠헨. 되게 귀엽게 생겼어요. 음. 안에 이렇게 슈크림이 있네요.
부드러워요. 그리고 겉이 되게 바삭바삭해요. 음. 음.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잘 봐주시고요. 맛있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